하대장입니다. 이번엔 긱블 스파게티면 탑쌓기 챌린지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와! 저는 지금 스파게티면 탑을 어떻게 만들지 고민하고 있는데요. 저는 로켓 탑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스파게티면은 5개를 쳐서 연대를 만들어주세요. Go go go! Let's go! 대부분 사람들이 스파게티 면을 붙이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감겠습니다. 유후! Go go go! Let's go! Go go go! Let's go! 여기는 로켓 지붕, 여기는 로켓 날개, 여기는 로켓 몸통입니다. 자, 지금부터 스파게티 면탑의 책을 이만큼이나 올려볼게요.
오.
Go go go! Let's go! 여러분, 제가 올라갔어요. 이
오! 오! 네.
Go go go! Let's go! 스파게티 면으로 맛있는 스파게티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맛있다.